안녕하세요, onemoncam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그동안에 할 일이 많아가지고 제 본업이 바빠가지고 촬영과 디자인과 편집 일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카메라를 쳐다보고 싶지도 않지만 이렇게 카메라를 쳐다보기 싫을 때 가끔씩 꺼내서 사용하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재미 용도로 사용하는 카메라인데 오늘 소개할 카메라는 미녹스 시리즈입니다. 미녹스 중에서 좀 아끼는 미녹스 AL35 화이트 모델입니다. 뒤에다 이런 걸 붙여놨는데 이거는 제가 필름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하려고 이런 거를 붙여놓습니다. 여기는 지금 코닥 포트라 160이 들어있고, 그냥 이거 안 넣어놓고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가끔씩 필름 없는 줄 알고 빼다가 필름이 노출이 돼가지고 망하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꼭 붙여놓습니다. 이따가 넣어놓기 전에 까먹고 다시 붙여야 되는데, 자, 이 카메라 어떤가요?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예뻐요.
<laughs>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노출이랑 거리 조절하는 건데 사실 이게 거리가 고정돼 있어요, 얘는.
여는 게 더 예뻐.
그래서 조리개로 이렇게 조리개 수치를 높여가지고 초점 맞는 범위를 넓히는 약간 그런 방식의 단순한 카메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토이 카메라에 조금 더 가깝다고 해야 되나? 그럴 수 있겠네요. 이게 제가 듣기로는 미녹스라는 카메라가 옛날에 독일 정보원들이 쓰던 카메라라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스파이들이죠. 그래서 크기가 작고 빠르게 문서 같은 걸 이렇게 찍고 그리고 이렇게 숨기고 다닐 수 있는, 그래서 딱 넣을 수 있게 이게 이렇게 접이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음, 음. 주머니에 딱 넣을 수 있게. 아,
로모도 그런 카메라예요.
어, 진짜?
로모도 러시아 정보원들이 쓰던 카메라고.
아, 진짜?
네, 그렇습니다.
재밌네, 그런 거.
새로운 상식이죠.
뭐, 이제 알려줬어.
<laughs> 모르고 있었나요? 난 알고 있을 줄 알았지.
<laughs> 몰랐네.
요즘 카메라들은 진짜로 사진을 촬영하는 용도보다는 프로 사진 작가들 말고 아마추어나 일반인들 시점에서 설명을 하면은 약간 패션 아이템의 그런 한 부분과 이제 사진을 뭐 좀 더 예쁘게 찍고 싶은 약간 그 두 가지의 마음이 섞여서 사람들이 카메라를 선택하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리코 GR이나 뭐 후지 카메라들을 선택하는 걸 보면은 그렇게 동의하시지 않나요?
저 일단은 예뻐야지 눈길이 가고, 또 가지고 다니기도 예뻐야 가지고 다니고 싶고, 찍고 있는 나의 모습도 좋아야 <laughs> 찍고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나의 모습, 이거 카메라를 찍고 있는 나의 모습에 또 만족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렇습니다. 이 카메라를 딱 들고 거울에서 사진을 딱 찍었을 때 예쁘게 보일 수도 있고 그런 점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런 카메라들 중에서 저는 이 카메라를 들고 다녔을 때 사람들한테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되게 예쁘다. 무슨 카메라예요?
음, 관심을 받게 되지.
관심을 항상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혹시 관심을 많이 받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예쁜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약간 소품으로 사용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가지고 나갔을 때 얘 펼쳐놓고 이렇게 열어놓고 커피잔과 함께 딱 사진 찍으면은
카메라를 찍는 거죠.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카메라를 찍는.
그치. 핸드폰으로 카메라를 찍으면서 카메라 옆에 내가 오늘 먹은 이제 커피잔이 딱 있고 오늘 어디 어디 카페에서 사진을 좀 찍고 놀았다.
예. 오늘 출사 나왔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인스타용 카메라.
예쁜 카메라를 가지고 있으면은 밖에 가지고 나가고 싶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을 많이 찍게 되죠. 그러면은 좋은 사진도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사진을 찍으려면은 카메라가 이뻐야 된다.
기적의 논리. <laughs> 기적의 논리인데?
<laughs> 그건 저의 논리입니다. <laughs> 네,
근데 그것도 맞긴 해. 이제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예쁜 운동복이 있어야, 예쁜 운동화가 있어야 일단 나가고 싶게 되고, 근데 그거는 진짜 운동을 못한 사람들만의 핑계가 아니라, 진짜 운동 잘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맞아, 비슷한 논리네요. 그거랑 운동하는 거랑.
맞아.
예쁜 운동화를 사야지 달리기를 하고, 예쁜 수영복을 사야지 수영을 하고 싶고 하는 논리처럼, 카메라가 예뻐야지 가지고 나가고 싶어진다 라는 논리입니다.
그치. 나가고 싶지, 일단. 맞아. 한 번이라도 더 가고 싶겠죠.
<laughs> 일단 이 카메라에 대해서 간략히 이제 기능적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목측식 카메라입니다. 목측식 카메라여서 내가 대략적으로 거리를 계산해서 촬영을 해야 되는 카메라예요. 근데 사실 목측식 카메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거리를 조절하는 기능은 조리개로만 조절할 수 있어요. 조리개로 존 포커싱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존 포커싱이라고 어떤 거냐면은 조리개에 따라서 어디까지 초점이 맞는지를 알려주는 그 시스템인데, 이거는 초점이 고정이 되어 있고 조리개를 조여서 멀리에 있는 걸 초점을 맞추거나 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돌아가는 링은 조리개 역할만 하는 거고 다른 역할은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표시가 돼 있어요. 구름, 흐림, 뭐 햇빛, 그리고 여기는 사람 한 명, 사람 두 명, 사람 세 명인데 가족, 그리고 옆에 점점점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귀엽다. 표시가 귀엽네.
가족이야, 가족. 큰 사람이 두 명 있고 가운데 조그만 사람이 한 명 있어. 가족 사진을 여기에 맞춰놓고 찍으라는 거겠죠. 이게 프레임에 한 사람이 들어오느냐, 두 사람이 들어오느냐, 세 사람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게 위치가 정해질 거 아니에요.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그래서 그걸 염두에 놓고 만든 것 같아요. 뭐 잘 모르겠는 분들은 이거를 참고해서 하시면 되고, 셔터 스피드는 이 조리개에 맞춰서 조절이 되지만 셔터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다양하게 제공되는 것 같진 않고 1000분의 1초 뭐 이렇게까지는 안 되겠죠. 아마 빨라봤자 한 250분의 1초 정도로 될 것 같고, 생각보다 그 외에 좀 다양한 설정들이 있어요. 여기 그냥 토이 카메라라고 또 볼 수는 없는 점들인데, 여기 보면은 T라고 돼 있어 가지고 이제 타이머라 가지고 이거 누르면은 대략 한 10초 뒤에 사진이 찍히는 타이머도 있고요.
타이머 기능까지 있네.
타이머도 있고, 그리고 노출을 좀 오버로 줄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그러니까 역광에서 쓰면은 좋은 경우, 그래서 노출을 한 단계 더 높여서 할 수도 있고, 그런 기능들밖에 없네요.
음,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거를 뺄 수 있는데 지금 필름이 들어있어서 그건 제가 다른 자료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걸 빼는 영상이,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이거를 뺄 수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여기를 누른 상태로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필름을 감겠죠.
돌리는 거지.
예.
음.
그리고 특이사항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고요.
찍혔어?
뭐 어쩔 수 없죠 뭐.
왜 필름 쓰잖아.
이거를 한 번, 두 번 감아야지 한 커트가 넘어갑니다.
왜 두 번 가면 안 되죠?
카메라가 작다 보니까 두 번 감아야지 다른 카메라에서 한 번 넘어가는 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것도 좀 약간 귀여운 점이라고 할 수 있나?
그러네.
그리고 여기 되게 왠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좀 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빨간색과 <laughs> 여기 카운트 돼 있는 게 되게 예쁘고 깔끔하게 돼 있어서.
아, 아,
그리고 이 카메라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생각보다 도장도 괜찮고 만지면은 좀 기분이 좋고 단단한 느낌, 어느 정도 무게감도 있고요.
맞아.
그리고 이거를 딱 열었을 때 여기 약간 미녹스랑 글씨 딱 보이는 게 약간 어떤 독일 디자인을 좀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진짜로?
맞아.
약간 바우하우스 느낌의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 좀 보이지 않아요?
아, 아, 그 만듦새가 딱 좋아. 뭔가 딱, 어,
완성도가 있는 느낌? 제가 이거랑 또 비슷한 카메라류 중에서 롤라이 35도 좋아하는데 롤라이 35도 독일 거예요.
음, 아, 진짜.
네. 그것도 이제 목측식 카메라고, 목측식 카메라들이 작고 귀여운 카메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내가 초점을 맞추는데 필요한 부분들을 없애면서 <laughs> 카메라가 작아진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카메라로서 뭔가를 찍을 수 있는 정도의 기능만 남겨놓고 한 거지.
네, 맞습니다. 그 목측식 카메라를 처음에 쓰면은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어요. 거리 감각을 일단 내가 알아야 되고, 상대방이 거리에서 1m에 있는지 2m에 있는지, 그리고 조리개를 조였을 때 어디까지 대충 초점이 맞을지, 때에 따라서는 이거는 그래도 측광이 돼가지고 자동으로 측광이 돼가지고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 주지만, 완전 기계식 같은 경우에 이제 측광이 안 되는 경우에는 밝은 날이니까 한 조리개를 어느 정도 조이고 셔터 스피드를 어느 정도 해야겠다 라는 약간 토막상식 <laughs> 정확한 노출이 되진 않더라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사진이 나오겠지 하는 그 정도의 감각은 있어야지 좀 쓰기가 편한 감이 있더라고요.
맞아. 음,
그래도 뭐 롤라이나 미녹스 대부분 카메라는 측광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볼 수 있으니까, 자동으로 돼 있으니까. 롤라이 같은 경우에는 핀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이걸 돌리면은 이 숟가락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핀에 맞추면 이게 노출이 맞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롤라이는 좀 무겁잖아.
네.
그래서 뭔가 주머니에 넣고, 크기는 넣고 다닐 수는 있는데, 주머니가 이렇게 되게 많이 처져.
맞아요. 바지가 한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좀,
근데 얘는 그냥 진짜로 가지고 다니기 좋게 가볍게 돼 있는 것도 장점.
그리고 좀 더 얇고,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
맞아. 근데 어느 정도 거리가 그러니까 고정이니까 그게 몇 고정인 건데?
이게 고정이 몇 미터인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한 2m 정도? 2m에서 2.5m 정도 고정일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잴 수 있는 좀 팁 이런 거 주면 좋을 것 같아.
팔 길이로 해가지고 대충 어느 정도 하면은 팔이 한 몇 번 가겠다라고 생각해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팔이 몇 미터라고, 50cm라고 그랬나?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제가 그냥 쓰고 있는 방법인데, 다른 사람들은 팔 길이로도 하고 뭐 그냥 뭐 눈대중으로도 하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똑바로 누웠을 때 <laughs> 내 키가 170이란 말이죠. 171인데 <laughs> 누웠을 때 내가 저기까지는 171일 거 아니야.
<laughs> 소중한 1cm.
내가 누우면 대충 저기까지는 가겠지? 하고 거기에서 한 30cm만 더 가면은 2m니까 내 키보다 한 30cm 정도 더 간 느낌으로 촬영하면은 나는 대충 2m 되더라고. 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겠죠. 저는 이제 내가 누웠을 때 어느 정도 갈까 생각을 해서 하고요. 이 카메라 같이 화각에 한 사람이 조금 어느 정도 예쁘게 보일 정도로 자리를 잡으면은 한 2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즐기듯이 쓰면 좋을 것 같고, 목측지 카메라나 이런 필름 카메라를 쓰는 거는 뭐 예전에야 뭐 스파이들이 정보를 <laughs> 빼가기 위해서 썼다고 하지만 지금은 이제 취미로 많이 쓰고 재미로 쓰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도 재미를 쓰고요. 그리고 필름 카메라를 사람들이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흐릿하게 나오고 디지털처럼 쨍하게 나오지 않는, 그리고 우연의 재미?
맞아.
약간 이런 거를 추구하는 게 있잖아요.
빈티지한 그런 색감 뭐 그런 것들.
네, 그쵸. 그리고 로모 카메라를 쓰고 빈티지 카메라를 쓰는 이유들이 우연에 맡기는 느낌?
그 로모는 특징이 약간 그 vignetting.
Vignetting.
Vignetting이 좀 세게 나오잖아요.
네, vignetting이 있죠.
얘는 어때요?
얘는 vignetting이 있지는 않습니다. 사진이 깔끔하게 나오고요.
아,
그리고 사진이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 쓰던 모델은 미녹스 35ML이라는 모델도 가지고 있는데, 그 모델은 거리랑 조리개랑 다 수치를 조절이 가능해요.
아, 그거랑 좀 다른 거였어?
네, 검정 색깔 모델은요.
검정 색깔?
얘는 셔터 스피드도 조절 못하고 거리도 조절 못하고, 네, 조리개만 조절할 수 있는데, 그래서 좀 경량화된 버전이죠.
어, 좀 다르네.
좀 더 라이트한 버전.
아,
사이즈는 거의 똑같은데 그 카메라는 그게 전부 다 돼가지고 그걸로 제가 맞춰서 찍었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쨍하게 나오고 깨끗하게 나오고 만족할 만한 사진을 많이 뽑았었던 것 같아요, 필름 카메라로서. 그리고 이 카메라도 밝은 날에 조리개를 조이고 찍으면은 쨍하게 내가 생각한 결과물대로 나오고요. 다만 이제 어두운 곳에서 정물을 찍는다든지 초점을 정확하게 맞춰서 찍기에는 약간 부족한 감이 있지 않나.
하지만 찍었을 때 나온 결과물을 보면은 재밌는 결과물들도 많이 나온다. 보통이라면은 여기에 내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 장면을 찍고 싶으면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찍을 거 아니야, 보통. 그러면은 여기에 딱 초점을 맞춰서 찍어서 사진이 나오게 되면은 내가 예상한 뻔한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근데 나는 여기에 맞춘다고 초점을 맞췄는데 뒤에 다른 장면에 초점을 맞췄어. 근데 뒤에 어떤 사람이 커피를 마시고 있는 장면이 <laughs> 찍힌 거지. 뭐 그런 식으로 우연에 <laughs> 기대해 볼 수도 있다.
음, 음,
좀 오히려 좀 내가 생각지도 못한 장면이 나올 수도 있는 작은 우연이 있을 수도 있다.
음, 그러네.
그런 거 가끔씩 발견하면은 재밌죠.
그런 것도 귀여운 거네, 결국.
귀여운 거고, 그리고 좀 더 사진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나 이거 썸네일 제목 생각났어.
뭐?
귀여운 건 못 참지.
<laughs>
<laughs> 괜찮지 않냐?
괜찮네, 썸네일. 좋아, 썸네일 그걸로 하겠습니다. 라고 해놓고 또 안 할 수도 있어, 저번처럼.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미녹스 카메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봤고요.
귀여워.
여기에 그 ISO를 설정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저는 다른 것보다 카메라 성능 이런 걸 떠나서 너무 예쁘고 귀엽게 생겼고 단단한 느낌도 있고 완성도도 있고 어느 정도 그 그래픽이라든지 타이포들이 예쁘다, 귀엽게 돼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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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 빨간색으로 버튼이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귀엽고 그런 점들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뭔가 이런 세세한 부분들이, 이거 캡 같은 것도 딱 맞아. 딱 떨어져 완전. 그 약간 디터람스 제품을 보는 그런 느낌?
음,
약간 디터람스 느낌 나지 않아요?
음.
흰색이라 그런가?
그러니까 뭔가 조잡하지 않고 그 작지만 되게 잘 만든 만듦새가 좋다.
기분이 좋아. 이거를 딱 열었을 때 이 딸깍하는 이 느낌도 되게 좋고.
음. 근데 나 이거 처음에 그 케이스도 예뻤던 것 같은데.
케이스 저기 있어.
케이스에서 꺼내지. 여기서 주머니에 꺼내지 말고.
아, 자, <laughs> 그거 왜 이제 얘기해줬어? 이 케이스도 되게 완성도가 높아. 원래는 이렇게 들어있다가 이렇게 빼면 여기에 카메라가 들어있는?
그러니까 이 케이스가 너무 욕심나게 생겼어.
미녹스 별색으로 여기 막 뭔가 이제 스웨드 느낌으로 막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예쁘잖아. 아, 고급져.
이렇게 있었습니다.
가격대는 얼마나 하나요?
아, 가격 중요하죠. 이거 한국에서 필름 카메라 전문으로 파는 샵에서 보니까 막 40만 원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비싸라고 생각을 하고 이베이에서 찾아봤는데 이베이에선 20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거예요. 20만 원 밑에 가격도 가끔 보이고 20만 원 정도?
음,
저는 이베이에서 깨끗한 제품을 구해서 샀습니다. <laughs> 이거는 당분간 계속 쓸 것 같고 팔 것 같진 않아요 일단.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뭔가 유명한 사진작가 사인 같은 것 좀 받고 싶은데,
누구 받고 싶은데?
유명한 사진작가분 연락 부탁드립니다.
아니, 너가 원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냥 유명한 사진작가.
뭐 라이언 맥긴리도 있고, 뭐 우리 얼마 전에 보러 갔던 사울레이터도 있고, 또 호퍼스는 돌아가셨나? 화가분이신데 뭐 사진전이나 이런 거 보러 갔다가 뭐 우연히 마주칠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럴 때마다 이제 들고 가야겠어요. 여기다 사인 받기 위해서.
그 롤라이는 영국 여왕이 썼다 그랬잖아.
맞아요.
이거는 뭐 없나요? 그런 거?
미녹스 시리즈는 앤디 워홀이 쓴 걸로 유명합니다.
오.
앤디 워홀이 미녹스 35 EL인가 PL인가 모델을 아마 썼을 거예요.
거봐, 그런 거 있다니까.
<laughs> 그래서 그때 유명해졌고, 그리고 나서 되게 다양한 모델들이 나왔어요. AL도 있고 뭐 PL도 있고 ML도 있고 뭐 시리즈가 뭐 GT도 있고 GTX도 있고 뭐 뭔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모델들이 있고, 기본 디자인은 되게 다 비슷한데 색깔이 다른다든지 조금씩 조금씩 뭔가 바뀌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매니아층이 그래도 좀 있는 카메라입니다, 미녹스 시리즈가. 그 중에서는 저는 이게 제일 기능이 없는데 사실 사진 찍기에는 그렇게 좋은 카메라는 아니거든요. 그냥 토이 카메라 용도로 쓰기에 좋지. 하지만 제일 귀여웠다. 그리고 저는 플래시도 사실 구하고 싶었는데 플래시 구하기가 엄청 힘들더라고요. 이 컬러로, 흰색 컬러로 플래시가 있어요. 여기 위에 이렇게 되게 예쁘게 생겼어. 그것도 여기에 딱 맞게 이렇게 딱 돼 있는 플래시가 있단 말이야. 혹시 가지고 계신 분 저에게 싸게 넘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미녹스 35AL 카메라를 소개해봤고, 저는 이 카메라를 쓰면 기분이 좋아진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카메라 뭐 한 개쯤 있지 않나요? 어떤 카메라를 쓰면은 기분이 좋은지 댓글에 좀 적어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좋은 카메라로 리뷰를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카메라를 할까요, 다음에?
오늘 얘기 나왔던 롤라이를 하는 건 어때?
아, 롤라이? 롤라이도 괜찮을 것 같고, 그것도 목책식 카메라인데 일단 조회수를 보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 카메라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롤라이를 할 수도 있고.
철저히 조회수 기준이군요.
그렇습니다. 저는 조회수 기준으로 카메라를 선정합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제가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작은, 가끔 슬럼프가 있을 때 사용하는 작은 카메라를 소개해 봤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